네, 아침 공복에는 한 큰술입니다. 네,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밥숟가락 한 큰술입니다. 그죠? 예. 기상 직후 바로 드시면 되는데 희석 방법은 그냥 드시는 게 아니고 물 250이나 500ml에 이렇게 한 큰술 넣어서 드시면 돼요. 살짝 넣으시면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식사 전에는 여기 역시 한 큰술인데 요거는 식사 전 15분에서 30분 정도 전에 드시면 최고의 타이밍이라고 합니다. 물 당연히 섞어서 드셔야 되겠죠. 250ml든 500ml든 본인이 드시고 싶은 정도 드시면 됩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일단 아세트산 자체도 그렇지만 사과의 펙틴 같은 성분들이, 지금 여기는 애사비를 얘기하고 있죠. 이런 성분들이 다 혈당을 갖다가 미리 먹으면 낮춰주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. 식사 전 15분이나 30분 전에 한 큰술 정도 타서 드시면 되고요. 주무시기 직전에는 한 작은 큰술입니다. 살짝만 타서 드시는 거죠. 식후 한두 시간 후에도 드셔도 되고요. 또 물은 또 250ml나 본인이 좀 적당하게 마실 수 있는 데면 됩니다. 그죠? 자, 가장 중요한 건 꾸준히 그리고 나에게 맞게 섭취하는 거예요. 여기서 꼭 한 큰술이라 그래갖고 한 큰술 먹었는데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좀 작은 큰술 드시고, 물도 여기서는 250이라는데 나는 100ml만 먹으려면 그렇게 드시면 됩니다. 네. 여기서도 강조하지만 위가 약한 분은 티스푼으로 한 개부터 시작하라고 했습니다. 여기는 다 밥숟가락이고요. 위가 약하신 분은 한 티스푼, 티스푼을 하시라고 조언 드렸습니다. 그렇게 하고 조금씩 조금씩 늘리면 되죠. 아무리 좋은 것도 많이 먹으면 네, 안 되죠. 자, 이런 분께 추천합니다. 정리를 해봤어요. 만성 소화불량이 있으시거나 위가 더부룩 답답한 느낌, 네, 그리고 밤중에 자주 깨시는 분, 아침에 피곤하게 일어나시는 분, 살이 안 빠지는 이유를 모르시는 분, 네, 살이 안 빠지는 이유를 모르시진 않을 거예요. 본인이 실천을 못 하시죠. 살이 찌는 이유는 많이 먹고 덜 움직이는 거고요. 살이 빠지는 이유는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면 되는 겁니다. 그죠? 네. 마지막으로는 혈당이나 당뇨 관리 중인 분은 요걸 추천한다고 합니다. 근데 이런 분은 주의하셔야 됩니다. 위염, 궤양, 또 역류성 식도염 환자라거나 임산부, 수유부 당연히 조심하셔야 되고요. 공복, 저혈당, 또 인슐린 치료 중이신 분이나 또 이가 약하거나 시리신 분, 또 치아 부식 가능이 있습니다. 그냥 드시더라도 치아 부식 가능이 있으니까 일반인들도 빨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혀 깊숙이 넣어서 이렇게 싹 되도록이면 치아 법랑질이 손상되지 않게 그렇게 드시는 습관이 제일 좋죠.